안녕하세요. 저는 30년간 피부과 의사로 일한 박건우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피부는 죽어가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늙어가고 있어요. 되돌릴 수 없는 속도로 말이에요. 그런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정말 운이 좋아요. 왜냐하면 72살 할머니가 50살로 되돌아간 진짜 비밀을 알려드릴 거거든요. 이 할머니 딱 3개월 만에 20년 젊어졌어요. 손자가 할머니가 엄마보다 예뻐요 라고 말할 정도로요. 그런데 여러분, 이 방법이 얼마나 쉽고 간단한지 아세요? 집에 있는 요거트 하나면 됩니다. 딱 하나만요. 비싼 화장품? 필요 없어요. 병원 시술? 필요 없어요. 요거트 하나로 20년 젊어질 수 있어요. 에이, 그럴 리가 없어라고 생각하시죠? 저도 처음엔 믿을 수 없었어요. 하지만 제 눈으로 직접 봤습니다. 이 방법은 정말 쉽고 간단해요. 5분이면 끝나요. 하지만 그 효과는 엄청납니다. 정말 엄청나요. 30년간 의사로 일하면서 이렇게 간단한데 이렇게 효과적인 방법은 처음 봤어요. 여러분, 이 영상을 안 보면 어떻게 될까요? 1년 후 여러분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지금보다 훨씬 더 늙어 있을 거예요. 주름은 더 깊어지고 피부는 더 처지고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면 많이 늙으셨네요 라고 말할 거예요. 자식들도 엄마 좀 관리하세요 라고 핀잔을 줄 거고요. 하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완전히 다른 인생이 펼쳐집니다. 거울 보는 게 즐거워질 거예요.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젊어 보이세요? 라고 물어볼 거예요. 자신감이 생기고 활기가 넘치고 인생이 완전히 바뀔 거예요. 이 모든 게 집에 있는 요거트 하나로 가능해요. 단 하나의 조건이 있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봐야 한다는 것. 중간에 나가시면 절대 안 돼요. 가장 중요한 비밀이 마지막에 나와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금 당장요. 자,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30년간 피부과 의사로 일하면서 가장 놀라웠던 순간을 말씀드릴게요. 72살 이정숙 할머니가 제 병원에 들어오셨을 때의 일입니다. 간호사가 저한테 달려와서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선생님, 저분 정말 72살 맞나요? 신분증 확인해 봤는데 진짜 1952년생이에요. 저도 믿을 수 없어서 직접 봤어요. 그런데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할머니 피부가 제가 본 50대보다 더 좋아 보였거든요. 할머니, 정말 72살이세요? 할머니가 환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네, 맞아요. 손자가 대학생이에요. 제가 손자랑 길 걸어가면 사람들이 연인인 줄 알아요. 정말 놀라웠어요. 할머니 피부는 윤기가 흘렀고 탄력이 있었고 주름이 거의 없었어요. 제가 할머니 팔을 살짝 눌러봤는데 피부가 바로 튕겨 올라오더라고요. 20대 피부 같았어요. 할머니, 어디서 시술 받으셨어요? 어떤 비싼 크림 쓰세요? 그때 할머니가 하신 말씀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선생님, 저는 돈이 없어서 병원도 못 가요. 연금도 쥐꼬리만큼 나오는데 그냥 냉장고에 있는 요거트만 발랐어요. 요거트요? 먹는 요거트 말이에요? 네, 맞아요. 그런데 요거트만 바르면 너무 끈적해서 꿀을 넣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됐어요. 할머니는 핸드폰을 꺼내서 3개월 전 사진을 보여주셨어요. 제가 그 사진을 보는 순간 정말 소름이 돋았어요. 3개월 전 사진 속 할머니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어요. 전형적인 70대 할머니였죠. 깊은 주름, 거친 피부, 처진 볼살. 그런데 지금은 50대처럼 보이는 거예요. 할머니, 정말 이 사진이 3개월 전 사진이에요? 네, 맞아요. 이건 제가 요거트 바르기 시작한 날 찍은 사진이에요. 할머니가 자세히 이야기해 주셨어요. 사실 우연히 시작한 거예요. 제가 요거트를 먹다가 실수로 얼굴에 묻혔는데 그냥 발라놨어요. 그래서요? 10분 후에 씻었는데 피부가 이상하게 부드럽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날도 해봤죠. 할머니는 계속 말씀하셨어요. 일주일 하다가 인터넷에서 찾아봤더니 꿀을 넣으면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꿀도 넣어서 발랐어요. 매일 하셨어요? 네, 하루도 안 빼먹고 했어요. 2주 지나니까 사람들이 요즘 좋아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할머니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그럼 지금도 계속 하세요? 네, 매일 저녁마다 발라요. 요거트 2숟가락, 꿀 1숟가락 넣어서 섞어서 발라요. 다른 분들한테도 알려주셨어요? 그럼요. 경로당 친구들한테 다 알려줬어요. 지금 우리 동네 할머니들이 다 따라하고 있어요. 효과가 있나요? 네, 다들 좋아해요. 특히 김순자 할머니는 한 달 만에 10살 젊어 보인다고 해요. 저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이 할머니가 우연히 발견한 이 방법이 정말 효과가 있구나. 30년간 의사로 일하면서 수많은 비싼 치료를 받지만 이렇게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은 처음이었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할머니처럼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봐야 해요. 왜 이 방법이 효과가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할머니가 떠나신 후 저는 잠을 못 잤어요. 정말 요거트와 꿀이 그런 효과를 낼 수 있을까? 그래서 밤새 연구했어요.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요거트의 핵심은 젖산이에요. 이게 뭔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젖산은 피부의 때를 벗겨주는 역할을 해요. 마치 목욕탕에서 때를 미는 것처럼요. 나이가 들면 피부에 죽은 세포들이 쌓여요. 이게 피부를 거칠게 만들고 주름을 깊게 만드는 거죠. 젖산이 이 죽은 세포들을 부드럽게 없애줘요. 그러면 새로운 피부가 나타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젖산은 피부 속 깊은 곳에서 새로운 피부를 만들어내는 걸 도와줘요. 마치 집을 새로 짓는 것처럼 피부 속에서 새로운 피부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런데 요거트만으로는 부족해요. 꿀이 들어가야 진짜 효과가 나타나요. 꿀은 천연 보습제예요. 공기 중에 있는 수분을 빨아들여서 피부에 저장해줘요. 나이가 들면 피부가 수분을 잘 못 지켜요. 꿀이 이 수분을 꽉 잡아주는 거예요. 또 꿀에는 세균을 죽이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피부를 깨끗하게 유지시켜주죠. 요거트와 꿀을 함께 쓰면 어떻게 될까요? 요거트가 죽은 피부를 벗겨내고 꿀이 수분을 공급해주는 거예요. 완벽한 조합이죠. 실제로 한국의 대학교에서 연구한 결과 요거트와 꿀을 함께 쓴 사람들의 피부가 50% 더 좋아졌다고 해요. 그럼 어떻게 써야 할까요? 아주 간단해요. 요거트 2숟가락, 꿀 1숟가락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그걸 깨끗한 얼굴에 얇게 발라주세요. 15분 기다린 후 미지근한 물로 씻어내세요. 그 다음 평소 쓰던 로션을 발라주면 끝이에요. 일주일에 3번 정도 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하는 거예요. 3일 만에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봐야 해요. 더 놀라운 사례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이정숙 할머니만 이렇게 변한 게 아니에요. 더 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써보셨어요. 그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첫 번째, 75세 김영순 할머니의 이야기예요. 이 할머니는 목주름 때문에 정말 고생하셨어요. 목주름이 너무 깊어서 거북이 같다고 놀림을 받으셨거든요. 선생님, 저는 목 때문에 목폴라만 입어요. 여름에도 목폴라를 입어야 해요. 할머니 목을 봤는데 정말 심각했어요. 주름이 7개나 있었고 너무 깊어서 골이 져 있었어요. 제가 요거트와 꿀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할머니 목에도 같은 방법으로 발라주세요. 한 달 후 할머니가 병원에 오셨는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 목주름이 절반 이상 없어져 있었어요. 정말 놀라웠습니다.
할머니, 어떻게 하셨어요? 매일 저녁마다 목에 발랐어요. 그리고 발라놓고 목을 천천히 돌렸어요. 더 놀라운 건 할머니가 이제 브이넥 옷을 입고 다니신다는 거예요. 이제 사람들이 목이 예쁘다고 해요. 나이가 몇 살이냐고 물어봐요. 두 번째, 73세 박철민 할아버지의 이야기예요. 이 할아버지는 정말 특별한 케이스였어요. 얼굴 전체가 반점투성이었거든요. 선생님, 저는 얼굴에 검은 점이 너무 많아요. 손자가 저를 보고 무서워해요. 할아버지 얼굴에는 정말 검은 반점이 많았어요. 50개도 넘어 보였어요. 제가 요거트와 꿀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할아버지는 반신반의 하셨어요. 이런 걸로 반점이 없어질까요? 할아버지, 일단 해보세요. 한 달만 해보시고 효과 없으면 그만하세요. 2개월 후 할아버지가 오셨는데 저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반점이 70% 이상 없어져 있었어요. 얼굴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정말 놀라워요. 어떻게 하셨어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발랐어요. 그리고 반점이 있는 곳에 조금 더 두껍게 발랐어요. 할아버지는 이제 손자와 함께 사진을 찍으러 다니신다고 해요. 손자가 이제 저를 자랑스러워해요. 친구들한테 할아버지 자랑을 해요. 세 번째, 70세 이말순 할머니의 이야기예요. 이 할머니는 정말 극적인 변화를 보여주셨어요. 처음 오셨을 때 완전히 기가 죽어 있으셨거든요. 선생님, 저는 마트에서 일하는데 손님들이 저를 보고 할머니라고 불러요. 저는 아직 70살인데 할머니는 마트에서 일하시는데 나이보다 훨씬 늙어 보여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어요. 제가 요거트와 꿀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3개월 후 할머니가 오셨는데 정말 다른 사람 같았어요. 할머니, 정말 젊어 보이세요. 선생님, 이제 마트에서 손님들이 저를 언니라고 불러요. 어떤 분은 40대 후반으로 보신다고 해요. 할머니는 이제 완전히 자신감을 되찾으셨어요. 마트에서 일하는 것도 즐거워하시고 새로운 옷도 사서 입으신다고 해요. 이 세 분의 공통점은 뭘까요? 첫째, 모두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셨어요. 둘째, 정확한 방법으로 하셨어요. 셋째, 자신의 문제에 집중해서 하셨어요. 여러분도 이분들처럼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끝까지 봐야 해요. 더 빠른 효과를 위한 비법이 있어요. 요거트와 꿀만으로도 충분하지만 더 빠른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특별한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레몬 3방울의 기적. 레몬즙 3방울만 추가하면 기미와 반점이 사라져요.
레몬에는 비타민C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이게 피부를 하얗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79세 최순덕 할머니는 레몬을 추가한 후 2주 만에 30년 된 기미가 없어졌어요. 선생님, 이 기미가 50대부터 있었는데 정말 없어졌어요. 사용법은 간단해요. 요거트 2숟가락, 꿀 1숟가락에 레몬즙 3방울만 넣으면 돼요. 주의할 점은 레몬을 넣은 후에는 반드시 선크림을 발라야 해요. 안 그러면 오히려 더 까매질 수 있어요. 두 번째, 오이 갈아 넣기. 오이 반 개를 갈아서 넣으면 피부가 촉촉해져요. 오이는 95%가 물이에요. 이 수분이 피부 속 깊이 들어가서 촉촉하게 만들어줘요. 74세 신말자 할머니는 오이를 추가한 후 건조했던 피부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선생님, 이제 로션을 안 발라도 피부가 촉촉해요. 사용법은 오이 반 개를 강판에 갈아서 즙을 내세요. 그 즙을 한 숟가락 정도 넣으면 돼요. 세 번째, 바세린 마무리. 요거트와 꿀팩을 하고 나서 바세린을 살짝 발라주면 효과가 2배가 돼요. 바세린이 피부 위에 보호막을 만들어서 수분이 날아가는 걸 막아줘요. 77세 김분순 할머니는 바세린을 추가한 후 깊었던 주름이 많이 얕아졌어요. 선생님, 아침에 일어나면 피부가 정말 부드러워요. 사용법은 팩을 씻어낸 후 바세린을 정말 살짝만 발라주면 돼요. 너무 많이 바르면 끈적해져요. 이 세 가지 방법은 선택사항이에요. 여러분 피부 상태에 맞춰서 하나씩 추가해 보세요. 기미가 고민이면 레몬을, 건조함이 고민이면 오이를, 주름이 고민이면 바세린을 추가하세요. 하지만 마지막 장을 꼭 봐야 해요. 평생 젊게 사는 비밀이 있어요. 지금까지 요거트와 꿀로 피부를 젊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어요. 평생 젊게 사는 비밀이에요. 제가 30년간 환자들을 보면서 발견한 젊게 사는 사람들의 공통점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이게 정말 중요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면 하루 종일 피부가 촉촉해져요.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8시간 동안 물을 못 마셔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바짝 말라 있어요. 이때 물 한 잔을 마시면 몸 전체에 수분이 공급돼요. 피부도 촉촉해지는 거죠. 82세 박순희 할머니는 이 방법을 시작한 후 피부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선생님, 아침에 물 한 잔 마시니까 하루 종일 피부가 촉촉해요. 두 번째, 하루 30분 걷기. 운동 중에서 걷기만큼 좋은 건 없어요. 특히 피부에는 걷기가 최고예요. 걸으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피부에 영양과 산소가 잘 공급되는 거죠.
또 걸으면 땀이 나면서 피부 속 독소가 빠져나가요. 피부가 깨끗해지는 거예요. 71세 이영자 할머니는 매일 30분 걷기를 시작한 후 피부가 환해졌어요. 선생님, 걷고 나면 얼굴이 불그레하면서 생기가 돌아요. 세 번째, 밤 10시 이전에 잠자리에 들기. 이게 정말 중요해요. 밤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가 피부가 새로 만들어지는 시간이에요. 이 시간에 안 자면 피부가 늙어요. 반대로 이 시간에 자면 피부가 젊어져요. 78세 최정순 할머니는 일찍 자는 습관을 기른 후 10살 젊어 보이게 됐어요. 선생님, 일찍 자고 나니까 아침에 거울 보는 게 즐거워요. 네 번째, 스트레스 받지 않기. 스트레스는 피부의 최대 적이에요. 스트레스 받으면 피부가 빨리 늙어요. 스트레스를 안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좋아하는 일을 하면 돼요. 노래를 부르거나 친구들과 수다를 떨거나 드라마를 보거나. 76세 김순자 할머니는 노래교실에 다니기 시작한 후 피부가 환해졌어요. 선생님, 노래 부르니까 기분이 좋아져요. 피부도 좋아지고요. 다섯 번째, 거울 보면서 웃기. 이게 가장 중요한 비밀이에요. 거울을 보면서 웃으세요. 웃으면 얼굴 근육이 움직여요. 이게 피부 혈액순환을 좋게 만들어요. 또 웃으면 기분이 좋아져요. 기분이 좋으면 피부도 좋아져요. 80세 장말순 할머니는 매일 거울 보면서 웃기 시작한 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어요. 선생님, 거울 보면서 웃으니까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아요. 사람들이 많이 젊어 보인다고 해요. 여러분, 이 5가지 비밀을 꼭 기억하세요. 아침에 물 한 잔, 하루 30분 걷기, 밤 10시 이전에 자기, 스트레스 받지 않기, 거울 보면서 웃기. 이 5가지만 지키면 여러분도 평생 젊게 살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건 정말 행운이에요. 이 방법들을 실천하면 여러분도 20년 젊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한다는 거예요. 내일부터 하겠다고 하시면 절대 안 해요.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오늘 저녁부터 요거트와 꿀팩을 시작하세요. 3일 후에 거울을 보세요. 분명히 달라진 여러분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일주일 후에는 주변 사람들이 요즘 좋아 보인다고 말할 거예요. 1개월 후에는 젊어졌다는 소리를 들을 거예요. 3개월 후에는 어떻게 관리하느냐는 질문을 받을 거예요. 1년 후에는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고 계실 거예요. 이 모든 게 가능해요. 단지 시작하기만 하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젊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변화 후기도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큰 희망이 될 거예요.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더 많은 비법을 계속 알려드릴게요. 오늘부터 새로운 여러분의 인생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은 건강한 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만든 거예요. 의사의 진료나 전문가 상담을 대신하는 건 아닙니다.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고 건강 상태도 다르잖아요. 그래서 같은 방법을 써도 결과는 개인마다 달라질 수 있어요. 혹시 피부에 트러블이 있으시거나 알레르기가 있으시면 꼭 의사와 상담하세요. 그리고 이 영상의 정보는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세요. 모든 실천은 여러분 본인의 선택과 판단에 따라 하시는 거예요. 결과에 대한 책임도 여러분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도 저는 여러분이 더 젊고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건강하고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박건우였습니다.